경찰견, 군견, 경비견으로 활약하는 전설의 개. 하지만 진짜 모습은 우리가 아는 뾰족한 귀, 짧은 꼬리. 사실 인간이 만든 인공적인 모습입니다. 도베르만의 원래 귀는 축 처지고 꼬리는 길었다고요. 근데 왜 잘랐을까요? 과거 경비견으로 활용되며 귀와 꼬리를 다치는 걸 막기 위해. 하지만 현대에는 논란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도베르만이 약해 보인다고요? 천만의 말씀. 이 개는 저먼 셰퍼드급으로 예민하고 지능이 뛰어나며 단호한 성격을 가졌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독일군의 군견, 지금도 세계 경찰견으로 활약 중. 하지만 유럽과 미국 도베르만은 성격이 다릅니다. 유럽 도베르만은 강한 경계심, 미국 도베르만은 온순한 성격. 이제 도베르만의 진짜 모습 아셨나요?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베르만, 강하지만 사랑이 필요한 개입니다.